Seegi Pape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소파에서 졸고 있던 시기가 아기 키시와 하기가 태블릿에서 튀어나와 큰 소리로 울었을 때, 아, 무슨 일이야. 두 아기는 유아용 침대에 있습니다. 아, 아기 허기가 배가 아파서 폭탄을 떨어뜨렸어요. 세상에, 아기 키시는 아기 허기처럼 폭탄을 떨어뜨리는 것을 모방했습니다. 피곤하다. 시기가 가장 좋아하는 꽃병은 얼었다. 모든 얼음이 녹을 때까지 말리십시오. 아니, 꽃병에 있는 꽃이 모두 시들어 버렸다. 그러나 이것은 두 아이를 매우 흥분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투박합니다. 다음은 두 아기를 위한 새 기저귀 교환입니다. 오래된 기저귀는 버리세요. 녹색 활석 가루를 사용하여 아기 허기를 마사지하십시오. 아기 키시에게도 똑같이 하십시오. 분홍색 활석 가루로 그녀를 마사지합시다. 좋아, 새 기저귀를 껴보자. 아, 벌써 둘이 배고파. 울지 마세요. 여기에서 보기가 분유를 준비했습니다. 분유를 우유병에 붓습니다. 그런 다음 물을 추가합니다. 아, 끓는 물이 없어졌습니다. 아, 알았다. Baby 키시 이 찬 물병을 잠시 만져주세요. 그래서 끓는 물이 있습니다. 분유에 물을 조금 붓습니다. 손으로 잘 흔듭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여기 두 아기의 우유가 있습니다. 우유를 마신 후 아기 허기와 아기 키시는 아주 잘 잤습니다. 그렇게 시기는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포피 플레이타임 게임을 계속합시다.